나 오늘 번호 따이는 거 아니야?
땡. 아, 고마워.
탈색 머리도 파마가 된단다.
어.
얘들아. 근데 내가 내가 원하는 파마가 어떤 파마인지 알잖아. 이미 있었던 거를 잘라버리면 잘 안 걸릴 수 있는 거잖아요.
오늘 뭐 하는 건지.
아, 오늘 탈색머리에 파마 걸기.
이게 솔직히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와.
어, 왠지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아.
중요한 거는 머리는 절대 안 끊어져. 웨이브가 원래 안 들어가거든요. 탈색 머리는.
한 번 하고 뿌리?
아니. 뿌리.
아니 좋다.
세척. 어, 하기 전에 어, 풀, 풀.
세죠.
이거 발라봤나?
네.
지금 계속 이걸 발라서 머릿결이 이렇게 좋아지는 거예요.
하고 있어요.
아,
헐.
이거는
레이어.
어. 근데 이렇게 많이?
사람 언급하지 마요, 사람.
카드 카드. 아, 그 취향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제가 생각해도 탈색한 거 치고 머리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머릿결.
그쵸?
응.
아, 그러면 좀 크게 얘기해 줘도 돼요. 커피 어때요?
아, 저 커피 맛 잘 모르는데요?
아, 그래요? 파마약 바르는 순간 그냥 다 끊어져요.
끊어진다고요?
끊어... 얘는 단 한 번도 머리카락을 끊어지게 한 적이 없는 애예요.
앞머리가 갈라진다는 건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10, 대략 한 15분 정도?
풀 웨이브를 하고 싶은데 좀 갈라 갈라진다.
음, 잘 살아있죠? 지금 세척하고 나왔는데 머리 잘 살아있어.
이거 그냥 이렇게 발라요.
네, 그냥 바르면 돼요. 이게 이제 그 이따 열 들어갈 때 보호제 역할을 해줄 거예요. 네, 되게 많이 발랐네?
근데 저 원래 더 많이 바르는데요?
네. 아, 진짜요? 용량 좀 오버해서 바르는 것 같은데?
그래서 결이 좋아졌다고.
아. 이거 말고 5분 열 처리 넣고 한 10분 식히고 중화 7분 하면 끝.
응. 오.
진짜 빠르죠?
오. 그게 된다고? 약간 이렇게, 어, 이런, 말, 그러니까 말이 되냐.
그게 된다고? 아, 아. 말이 되냐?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아. 음.
그래서 일단 한다.
그러니까 오늘 말이 안 되는 걸 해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 보여주자고. <laughs> 아, 그, 맞잖아요. 탈색한 머리에 어떻게 파마를 한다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요.
음.
그걸 지금 우리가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전 제 얼굴 어떻게 나오는지 저 너무 궁금한데 볼 수 있나요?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그때 그렇게 말씀하시고 보여줬을 때 완전 별로였는데.
괜찮아요?
하나도 안 찍고 있었어요.
지금부터라도 괜찮아. 지금부터라도.
근데 제가 이렇게 제 얼굴 예쁘게 나오게 하려면 원장님은 <laughs> 목이 잘리는.
네. 안, 안 나와도 돼요. 저는 괜찮아요. 눈밑 지방 재배치 하려고.
그러니까 안 나와. 귀엽다. 저 뒤에 잔망 떠는 사람.
우리 부원장님. 어, 그만.
아, 여기 내 전완근 여기 뻔히. 어, 얘 이렇게 됐어요.
아, 괜찮아요. 음. 놀라셨죠?
네. 네.
사실 약간, 약간
유럽 왕자?
약간 모차르트에 나올 법한 길거리 악사 같이 생겼다.
어휴, 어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진짜 나 <laughs> 음악가 같아.
마음에 들어.
헐, 너무 귀여워.
그치.
응. 아요? 원래 맨날 이렇게 한 번도 안 찍으셨어요?
어. 자, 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안 보이려고.
아, 내가 약간 이렇게 줌 인터뷰를 좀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어.
자, 이제 중화를 하고 계시는데요.
음, 중화는 빠르게. 중화 <laughs> 빠르게. 잘 스며들게.
네.
지금 이제 지금 다 바르는데
이마가 너무 좁아서 내리면 어, 나 이마 아니야, 지금 봐봐.
이마가 좁다고? 전혀 안 좁아.
내 얼굴 크기에 비해서 여기가 되게 좁잖아.
어? 1대1대1 같은데?
이게 이게 이만큼밖에 차이 이게 세 개나 들어갈 수 있다고 여기 얼굴이.
걸렸어, 걸렸어. 봐봐 이거 가까이 가까이
대박 대박. 오,
걸렸습니다. 제일 굵은 걸로.
오, 우와.
오, 씨. 엄청 예쁜데? 완전 빌드펌.
음,
음.
와, 진짜 돌려 말리기만 한
어, 돌려 말리기만 한 거야. 어, 드라이.
음. 어떡해. 나 오늘 번호 따이는 거 아니야?
땡.
자, 친구들한테 한번.
얘들아, 고마워.
탈색 머리도 파마가 된단다, 얘들아.
어. 음.